자, 결합용 기계요소 다음으로 축용 기계요소입니다. 자, 축이라는 것 잘 알죠? 네, 여기 한번 화면 볼까요? 지금 아들이 갖고 노는 장난감인데 이런 겁니다. 이 바퀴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게 축이죠. 네, 바퀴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축. 자, 바퀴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게 축이 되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회전하는 기계 부품의 중심축을 형성하거나 기계의 하중을 지지하는 기계 요소를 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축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축입니다. 차축. 차축은 뭘까요? 축은 고정되고 바퀴만 회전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제가 그냥 샘플로 만든 거예요. 지금 이 까만색 축은 가만히 있습니다. 바퀴는 돌아갑니다. 자, 보이죠? 이게 바로 차축입니다. 축은 가만히 있고 바퀴가 돌아가는 이게 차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축이 있는데요. 자, 전동축이 있습니다. 전동축 뭐라고 써 있습니까? 축과 바퀴가 고정되어서 함께 회전한다. 이게 바로 전동축이에요. 축과 바퀴가 고정되어 있어서 얘가 돌아가야지 바퀴가 돌아가죠. 이게 바로 전동축입니다. 네, 차축과 다르죠. 네, 전동축은 축과 바퀴가 같이 돌아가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크랭크축인데요. 혹시 들어봤습니까? 크랭크축? 예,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요게 바로 크랭크축인데요. 자, 요런 게 바로 크랭크축인데, 자, 보시면은 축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게 좀 그림이 상황이 갑니까? 자동차 엔진의 피스톤 운동인데요. 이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위로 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죠. 이 밑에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죠. 그렇죠? 돌아가고 있어요. 네, 요게 바로 크랭크 축입니다. 영상 한번 잘 보세요. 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위에 막대기는 위, 아래, 위, 아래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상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선배들이 만들었던 이 오토마타라는 건데요. 이 오토마타의 위에 보시면 이렇게 물체가 위아래 움직이면서 아래 축은 회전하고 있죠. 자, 요겁니다. 요게 바로 크랭크 축입니다. 돌고 있는데 축이 중심축에서 약간 빗나가 있기 때문에 돌면서 위아래 위아래 움직이게 되는 요 장치가 크랭크 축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크랭크 축은 많은 운동물체나 이런 동력장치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자, 위아래 움직이는 운동을 돌아가는 운동으로, 또는 반대로 돌아가는 운동을 위아래 왕복 운동으로 바꿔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자, 그래서 축이 이렇게 뒤틀려지게 생겼죠. 예, 뒤틀려지게 생겼습니다. 자동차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전동축, 또 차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축의 경우는 보시면은, 그러면 차축의 경우는 축은 가만히 있고 바퀴만 돌아가기 때문에 이 축과 바퀴 사이에 마찰력이 생기겠죠. 다시 축은 가만히 있고 바퀴가 돌아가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축과 바퀴 사이에 마찰력이 생기겠죠. 그 안에 마찰력이 생기지 않고 이게 오랫동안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동력 전달이 가장 중요한 문제겠죠. 자, 요게 돌아가는 데 있어서 부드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를 바로 베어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처럼 생겼는데요. 이 링이 이 축과 바퀴 사이에 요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그림에서 요 가운데 축이 들어가는 거고 요게 바퀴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바퀴에 구슬이 박혀 있어요. 이렇게. 예? 요거를 볼 베어링이라고 합니다. 볼 베어링. 구슬이 박혀 있는 경우는 볼 베어링. 이 구슬이 이 안에서 또 돌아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축이 축에서 돌아갈 때 부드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겠죠. 이게 바로 볼 베어링입니다. 근데 볼 베어링 해갖고 이게 뭡니까? 있잖아요. 여기는 두 번째 그림에는 롤러입니다. 롤러. 롤러 베어링이라고 하죠. 롤러 베어링은 보시다시피 볼보다는 아무래도 접촉되는 면적이 더 넓죠. 네, 선이 답니다. 선 접촉. 자, 이거 볼은 점 접촉. 자, 점이 닿는 게 더 부드럽겠습니까? 선이 닿는 게 더 잘 돌아가겠습니까? 당연히 점이 닿는 것이겠죠. 그래서 점 접촉인 볼 베어링이 더 잘 사용되고요. 보통의 경우는 대부분 볼 베어링을 사용하고요. 롤러 베어링보다는 볼 베어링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차축의 경우 축과 바퀴 사이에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 안에 있는 요소, 이것이 바로 베어링이라는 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완충용 기계 요소는요, 스프링이에요. 충격을 완화시킨다는 뜻이죠. 그래서 코일 스프링, 판 스프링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동차의 앞부분에 보면은 이런 스프링들, 코일, 보통 일반적으로 보는 코일 스프링, 자, 판 스프링은 철판을 겹쳐서 완충장치를 만드는 이런 경우들을 이 판 스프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 자동차에 이렇게 판 스프링. 이게 충격이 완화되겠죠. 꿀렁꿀렁 하겠죠. 네, 요게 판 스프링. 그리고 보통의 자동차의 앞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오프로드 자동차의 앞에 보면 큰 스프링도 있죠. 이런 게 바로 코일 스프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학습지 나온 것대로 우리가 기계요소 하나, 완충용 기계요소, 축용 기계요소, 그 다음에 결합용 기계요소 세 가지의 기계요소와 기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